안녕하십니까, 주식매매꾼입니다. 오늘은 2023년 3월 27일 월요일 장 마감했습니다. 오늘은 코스피는 약간 하락하고 코스닥은 약간 상승했습니다. 양시장이 좀 갈렸는데 거래대금은 양시장 합쳐서 21조 원 정도 나왔고, 오늘 상한가 간 종목이 많습니다. 오늘 2차전지 관련주가 좀 움직임이 크게 나오면서 LNF가 10%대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 포스코 엠텍이라든가 EM플러스 이렇게 2차전지 관련주로 분류되는 종목들이 오늘 상한가를 좀 갔고, 자이글도 2차전지 관련주로 좀 분류가 된다고 하는데 사실상 그렇게 큰 관련은 없는 거 아닌가. 자이글이 원래 그 고기 굽는 그 판 만든 그 기계 만드는 회사였던 것 같은데 그렇게 큰 매출에서 2차전지 그 관련된 쪽이 큰 이제 비중을 차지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요즘에 좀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자이글이. 지금 그런 상황이고, 아우딘 퓨처스는 오늘 점상으로 올라갔는데 금요일에 장 끝나고 이제 공시가 나오면서 최대 주주가 변경되는 그런 주식 양수도 계약과 그리고 제3자 배정 유상증자가 된다라는 소식 때문에 오늘 점상으로 올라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좀 저는 매매가 좀 힘들었습니다. 오늘 장 초반부터 손실이 좀 많이 쌓였고 한 80만원 정도 손실을 갔다가 그걸 다 복구했는데, 꾸역꾸역 다 복구했는데 또 한 130만원까지 손실을 봤다가 결국은 오후 내내 꾸역꾸역 쌓아 올려서 10만원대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연속 수익이 깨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정말 힘들게 꾸역꾸역 했습니다. 거래대금 보면은 25억 정도, 굉장히 매매를 많이 했는데 장 초반부터 이 큐렉소라는 종목에 꽂혀가지고 굉장히 여러 번 매매를 하다 보니까 샀다가 물타고 팔고 또 밑에서 다시 잡아서 팔고 더 떨어져서 더 잡고 이렇게 매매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결론은 50만원대 손실, 굉장히 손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미래산업은 이제 거의 이때 거의 복구를 다 한 상태에서 이때가 10시인데 10시까지 그러니까 복구가 거의 다 완료된 상태였는데 이 미래산업이 이렇게 하락이 나오면서 VI가 걸렸어요. 그래서 VI가 풀릴 때 매수를 했다가 수익 구간을 약간 주긴 했는데 그때 매도를 못했더니 갑자기 막 내리꽂더라고요. 그래서 겁이 나서 확 던져버렸는데 그 이후로 다시 더 떨어지긴 했지만 좀 바보 같은 매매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거래량이 많지도 않고 핫한 종목도 아닌데 괜히 들어갔다가 30만원대 손실을 크게 보고 나왔고, 뉴로메카는 거의 저점에서 잡아가지고 이렇게 털고 나왔는데 이게 굉장히 좀 지금 이 봉에서 털었지만 거의 바닥에서 턴 겁니다. 이게 41,900원에 던지고 나왔는데 그 이후로 이렇게 쭉 올라가 버리는 바람에 좀 멘탈이 많이 흔들렸죠. 여기서도 손실이 좀 크게 나왔는데 그 이후로 쭉 올라가 버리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굉장히 마음이 힘들었고, 비츠로셀에서도 이렇게 손실이 나왔습니다. 좀 오늘 굉장히 힘 빠지는 월요일입니다. 매매를 굉장히 열심히 했는데 성과는 그렇게 좋지 않아서 탑머티리얼 여기서 좀 크게 복구할 수 있었던 게 그나마 다행이고, 그 밖에 뭐 광무라든가 뭐 이런 종목들, 이 종목도 이렇게 급락이 한 번에 나올 때 잡아서 이제 털고 나오고, 좀 오늘 조심하려고 했던 게 카나리아 바이오가 이게 아직도 감사 보고서가 안 나왔기 때문에 혹시 장중에 의견 거절 떠버릴까봐 그게 너무 겁이 나서 매매를 잘 못하겠더라고요. 이것뿐만이 아니고 이거 말고도 이제 여러 종목들이 아직 감사 보고서가 안 나왔는데 그런 종목들이 좀 오늘 하락이 많이 나왔었거든요. 오늘 그 카나리아 바이오도 장 초반에 이렇게 하락이 크게 나올 때 이게 두려움 때문에 쉽게 잡지를 못했습니다. 여기서 한번 더 떨어질 때 다시 잡았어야 되는데 이게 좀 아쉬운 부분이고, 일단은 3월 말까지는 조금 조심조심 하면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거래량 많이 터진 종목 보면 2차전지 관련주가 굉장히 좀 많이 움직였고, 삼천당제약은 그 바이오 시밀러 임상 결과 이게 삼상에서 뭐 좀 성공적이라는 그런 공시가 나왔어요. 그래서 급등이 나왔고, 장중에는 상한가를 찍었다가 결국은 상한가가 풀리면서 28%대 상승으로 마감은 했는데, 이런 종목은 사실 저는 좀 건드리기가 겁나죠. 계속 이렇게 많이 꾹 올라와 있는 종목은 매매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굉장히 좀 지친 상태입니다. 주말에 사실 밖에서 이제 애기랑 많이 놀아주기도 했고 체력적으로 좀 힘든 그런 월요일 아침인데 아침부터 손실을 쳐맞다 보니까 좀 힘들어서 장 끝나고도 한동안 멍하게 그냥 있었습니다. 그래도 손실이 아니라는 것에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 손실이 나더라도 다시 이제 쌓아 올릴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을 얻어간다라는 것에 의의를 좀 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속 수익을 계속 이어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오늘은 좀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3월달 거래일 이제 4일 남았는데 4일 더 열심히 해서 일단 뭐 거의 큰 문제가 생기지 않는 이상은 목표했던 월 1,000만 원은 달성을 했기 때문에 이게 마음 편하게 매매를 좀 해야 되는데 아침부터 참았다 보니까 좀 오늘 좀 조바심도 났고 그래서 하지 말아야 될 매매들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냥 막 무작정 물량을 실어서 매매를 한다든가 이런 매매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런 부분들 좀 조심해서 남은 4일 동안 또 열심히 잘 해봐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특별한 종목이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오늘 뭐 그렇게 크게 하락 나온 종목도 없었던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좋은 매매 결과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